네, 안녕하세요. 조선밀봉원의 한경섭입니다. 오늘은 아이스크림 벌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그래요. 뭐냐면 몇 년도엔가 그 채널A 방송에서 그 방송이 돼가지고 우리 양봉농가들한테 엄청난 충격과 타격을 준 사실이 있죠. 저도 상당한 손해를 봤고요. 그런데 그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. 국내에서 최초로 제가 이렇게 만들었었습니다. 이거를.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중국에서 들어오는 소초 그런 걸 가지고 해가지고 그 방송이 터진 것을 덤태기는 제가 써서 식약처에서도 와서 모든 것을 다 검증을 다 했었습니다. 그래서 그 식품 용기를 쓸 수 있는 시험 성적서까지도 제가 제시를 했었고요. 그래가지고 결국은 그 채널A 방송국에서 와서 촬영도 하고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확인한 사실이 있습니다. 근데 이게 뭐냐면 여기에 붙인 것은 요 순밀로 만들어준 거예요. 그리고 여기에다 집을 져가지고 잘라서, 응? 뭐 젊은 친구들 이렇게 잘라 먹을 수 있도록 아이스크림이나 팥빙수에 올려서 먹을 수 있도록 했던 것이죠. 그래가지고 그 모 지역에서는 올해도 이거를 좀 많이 해갔어요. 그런데 그 업체와 그 저 양봉농가 말씀이 조선밀봉원에서 제작한 자재라야만이 된다라고 그래서 저가 공급을 했습니다. 올해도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걸 하시고 싶으면 저가 만든 거에 대해서는 제가 책임을 다 지겠습니다. 어떤 일이 있어도 내가 책임을 지고 저 할 수 있테니 자재만큼은 진짜 국내산으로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또 요거는 뭐냐면 말 그대로 이건 반고죠. 반고. 반고, 그 전에 그걸 많이 했었어요. 요거는 반고소초죠. 근데 이거가 지금 이거보다는 오히려 생산하기는 이게 더 쉬워요. 이거가 봉개가 더 빨리 합니다. 이거는 2단이라 좀 봉개가 좀 더디 하는데 이거는 그냥 일반 사용하고 계시는 그 벌통 개상에 쓰시면 되는 것이고 요거는 반고. 어? 이거 좀 뭐 다르죠. 이 반고로 해서 쓰실 수 있도록. 그러면 이거는 봉개는 더 잘 돼요, 이게. 그래서 그 당시에 이것도 한 만 몇천 개를 공급을 했었어요. 이거가 아니라 이 반고를. 그게 이제 그 쓰신 분들이 방송이 그렇게 나오는 바람에 상당한 또 충격들을 받고 한 사실이 있습니다. 그런데 요즘에 와서 다시 이제 이런 게 붐이 일고 있어요. 또 덧붙여 말씀드린다라면 앞으로 중국에서 들어오는 액상꿀과의 어떠한 비교를 할 수 있는 방법은 유일한 방법이 이렇게 하든지 아니면 대박으로 해서 소비자들이 보고 선택할 수 있도록 빨리 전환을 주지 않으면 한국 양봉산업은 무너지지 않을까라는 두려움도 있습니다.
그리고 저 역시 최선을 다해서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홍보를 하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